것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앉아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네. 그분이 예수님이에요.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했다. 예수님의 흘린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거룩하다. 왜? 예수님이 여러분이 불못에 가는 그 모든 죄값 십자가의 피로 다 갚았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다 씻겼네. 영원히 여러분의 모든 죄가 흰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겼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. 지금 나의 가는 길 천국길이요. 주의 피로 내 죄를 씻었네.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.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도다. 네, 처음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여기가 꽉 찼었어요, 이쪽에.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할 겨를이 없었고요. 지금 이제 다 나왔어요, 다. 이제 지금 맨 마지막 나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했습니다. 그래서 바라가오나 옵비는 이곳에서 복음 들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보혈, 아, 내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구나. 내가 죄를 씻을 수 없구나. 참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내 죄 영원히 씻어서 내가 영원히 죄가 없어졌구나. 아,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의인으로 태어나서 천국에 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